내년 1월부터 종교인 과세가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미 입법된 세법을 2년 유예했던 건데 개신교계에선 여러 이유로 제도 시행을 다시 2년 미뤄야 한다고 말합니다. 특히 다른 종교에 비해 과세 항목이 유독 많아 탄압 의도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코너에서 따져봅니다. 박세훈 기자, 개신교만 과세 항목이 많다.
네.
이게 무슨 말인가요?
네, 지금 보시는 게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에서요, 최근 한 일간지에 실었던 광고입니다.
네.
기획재정부의 과세 항목이라는 게 있는데, 공통과세 항목이 불교는 2개, 천주교는 3개, 그런데 기독교만 35개다. 그러니까 이게 기독교에 대한 극심한 차별이고 편파적인 표적 관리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개신교계에서도 자기들의 공통소득 항목은 하나에서 3가지밖에 안 되는데 35가지 이거 지금 다 과세를 한다는 얘기냐라면서 불만을 갖고 있는 겁니다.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측에서도 최근에 탄압 의도가 있다 이런 성명을 내기도 했습니다.
네. 근데 일반 직장인들도 월급을 받을 때 소득이 항목별로 되어 있는데 종교인들도 이렇게 항목이 여러 가지가 있다.
네네.
그런데 개신교에 유독 더 많은 종류에서 세금을 물리는 거다라는 거잖아요.
그런 주장이죠.
그런데 이 35가지라는 건 어떻게 센 건가요?
네, 기재부가 제시한 개신교 세부 과세 기준안이라는 걸 보면요. 저기에 있는 과세 항목을 전부 다 더했더니 35가지가 됐다는 겁니다. 근데 같은 방식으로 계산을 해보면 불교는 31가지, 그리고 천주교는 27가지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2대 3대 35, 이 숫자 자체가 사실과는 다른 거고요. 개신교 차별의 근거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네. 주장하는 숫자와는 다르긴 하지만 몇 가지라도 개신교에 더 많기는 많은데 이 과세 항목의 개수가 많은 게 세금을 더 물리려는 거다.
네.
그래서 차별이다라는 주장이 일리가 있는 겁니까?
지금 그 주장은요, 아까 보신 그 항목을 확정해서 그대로 세금을 걷는다면 차별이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세금 거둘 때는 앞서 보신 표가 아니라 개정되는 소득세법을 각 종단에 동일하게 적용을 하는 겁니다. 그럼 과세표는 왜 만들었냐? 기재부 설명은 종교인 소득에서 비과세 혜택을 주는 범위를 확대하는 과정에서 각 종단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서 제시했던 자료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종교인 과세가 처음인 만큼 과세, 비과세 항목을 나누기 위한 자료로 제시를 한 거다.
비과세 혜택을 많이 주기 위해서 논의하다가 저 자료가 나온 거란 얘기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이 기재부 설명에 대해서는 개신교 측 입장이 어떻습니까?
지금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측은요, 기재부가 다른 종교의 과세 항목을 숨겨왔기 때문에 의견 수렴용이라는 설명을 믿을 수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양측이 지난 14일에 만났는데요. 정부는 예정대로 내년부터 이 제도 시행을 시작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고요. 다만 이제 국회에서 논의 중인 2년 유예 법안이 마지막 남은 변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